왜 안 할까? 집에 가서 뭐 연습하라고? 뭐 연습하라고 얘들아? 각, 변, 환 연습하라고. 납득됐어요? 오케이? 어, 집에 가서 주구장창 주구장창 풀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해돼? 오케이? 자, 칠백팔십 번 보겠습니다. 칠백팔십 번. 네, 숙제 적게 낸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집에 가서 연습 많이 하라고 각변환. 잘 안 된단 말이야. 이해되니? 오케이? 아, 그리고 앞에 거도 숙제 낼 거예요. 앞에 거 봐보면 쌤이 하나 뛰어넘었잖아. 몇 번이냐면 백팔 쪽에, 백팔 쪽 펴봐 얘들아. 백팔 쪽. 백팔 쪽에 음, 육 번. 육 번 네모쟁이. 이해됐어요? 뭔 말인지 이해됐죠? 어, 요것도 숙제로 낼 거야.
팔 쪽.
백팔 쪽에 유형 육 번.
아.
이해됐니? 오케이? 어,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다시 뒤로 와서. 이거는 그냥 보세요. 이제 이해가 되실 건데, 쌤이 저번에 사인과 코사인은 평행이동 관계라는 말을 했었던 것 같아. 어, 전에 했었던 말 중에. 잘 들어. 이게 뭐야? y는 뭐야? 코사인 x지. 납득돼요? 됐죠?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 아, 내가 색깔로 표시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잖아. 이거 y는 몇 x? y는 sin x. 맞아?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봐라잉. y는 코사인 x라는 하얀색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하면 얘가 과연 될 것인가를 내가 찾아보고자 하는 거야. 납득이 되니? 서지민 일어나 너. 오늘 첫날 아니냐? 어우씨, 뭐 첫날서부터 좋은 새끼들 나오니 돌았나 봐. 미쳤네. 어, 내 강의 상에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일이 자꾸 일어나. 야, 중삼에서 날 만나니까 잡밥으로 보이냐 내가? 어? 니들 고등관 넘어가서 나 계속 보는 사람들이야 다. 이 새끼들 이제 정신 못 차리고 씨. 자, x축을 얼마만큼 이동시켰어? 얼마만큼 이동시켰니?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시켰지. 맞아? 오케이? 그러면 x에다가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시키니까 x 대신에 뭐 대입하는 거야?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된단 말이야. 이해돼? 오케이? 응. 야, 얘들아, 너네 나랑 고등강까지 같이 갈 생각을 갖고 있다면 쌤이랑 같이 잘 해. 쌤 고등강 가서도 고등 선생님들 다 잡아낼 거야, 내가. 이해되냐? 오케이? 내 그쪽 넘어가도 쌤이 아마 실력이 제일 탑일걸?
잘 따라오라고. 쌤이 일부러 중삼 맡았다고 말 안 했냐? 같이 가려고. 이해돼? 두 번 다시는 중삼 안 맡을 거야, 내 사전에. 이해돼? 아, 정신 못 차리네, 진짜. 아, 딱 보면 보이잖아. 아, 십 퍼센트네. 보이잖아. 좀 따라오라고, 그냥. 아, 답답하게, 진짜. 자꾸 젤라고 하지 말고. 이해돼? 혼난다. 건방지게, 그냥. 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지. 얘들아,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의 동경을 살펴보면 거꾸로 갔으니까 여기 아니니? 맞지? 거꾸로 갔으니까 너잖아. 그럼 너의 동경은 이분의 삼 파이하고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요.
똑같지? 응. 맞지? 납득돼? 오케이? 그러면 얘는 결국에 y는, y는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x다. 이렇게 돌릴 수 있다, 없다? 있죠. 오케이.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분의 삼 파이에다가 x를 추가시켰기 때문에 방금 배워서 지금은 적용이 좀 힘들겠지만 이백칠십 도에서 x만큼을 가서 나는 너의 x좌표를 볼 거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어, 납득되니? 이해가 돼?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지금 현재 x일 텐데 전혀 움직이지 않는 너의 x좌표, 너의 무슨 좌표하고 y좌표랑 너가 같구나. 납득되니? 줌 듣는 사람들 지금 보여요? 보여? 오케이? 응. 그러면 아, 너는 결국에 y는 몇 x다? y좌표니까 sin x구나. 납득되니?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야들을 평행이동시키면 얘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이해가 돼? 오케이? 응. 그래서 sin x하고 cosine x는 곡률이 똑같아요. 휘어지는 정도가 같아서 서로 평행이동의 관계에 놓여져 있단다. 납득이 되니? 오케이. 이해돼? 오케이? 응. 이게 얘들아 sin x하고 cosine x가 우리 실생활에 어, 어디에 쓰이냐면 배 밑부분 보면 그냥 이렇게만 생기지 않았잖아요. 앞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 이거 왜 튀어나오는지 알아요? 모르죠?
조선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들어보는 게 좋은데, 쌤은 잠깐 관심을 가진 적이 있거든. 그냥 이렇게 큰 배가 움직이면 파도가 힘으로 쳐가지고 배가 앞으로 전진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들어. 에너지가 많이 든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약간 뭐지 뭐 한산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뭐 충파 마냥 앞에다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걸 설치를 해서 여기서 일부러 파도를 만들게끔 하는 거야. 그럼 배에서 만들어지는 파도랑 여기 볼록 튀어나온 거에서 만들어지는 파도랑 만나게 돼서 상쇄시키는 게 목적이야. 그럼 에너지 효율이 올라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튀어나와 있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응? 그래서 지금 배우고 있는 사인, 코사인이 음파 영역에도 좀 쓰이지만 너희들이 나중에 조선 해양업계에서 일하게 되면 그때도 쓰여요. 이해돼요? 오케이? 응, 실생활하고 연관성이 많습니다. 이해돼요? 오케이? 음. 자, 나중에 너네는 기계를 만드는 사람의 직업을 얻을래? 아니면 기계를 갖다가 제작하는데 구상하는 사람이 될래? 아직 시간이 많잖아. 그지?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다 나중에 그런 거에 쓰이는 거예요. 그런 거에 다. 이해돼요? 오케이? 응. 자, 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칠백팔십 번을 갖다가 봐보게 되면, 어, 이거는 그냥, 어, 이거 안 쓰려고 했었는데 얘기하니까 좀 중요한 것 같아. 이것만, 이거, 이거 그래프 말고 요것만 지금 유형 십일 번 위에다가 쓰세요. 유형 십일 번 위에다가 개념 노트 말고 선생님이 가끔 가다가 이렇게 책에다가 쓰라고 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샤프 말고 볼펜으로 기록하는 거니까 뭐 아무 펜이든 상관없으니까 거기다 쓰세요. 유형 십일 번 위에다가. 어. 당연히 내가 뭐라 했는지 들리지도 않지. 백십사 쪽에 유형 십일 번 위에다가 이거를 그대로 쓰세요.
저기 잘 안 보이는.
안 보이겠지. 내가 가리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응. 납득이 되죠? 오케이? 응. 납득이 되죠? 그래서 고등부 수업은 아무나 못 가르쳐. 인생이 달린 거기 때문에, 대학교하고 연관된 인생이 달린 거기 때문에 잘 배우란 말이야. 이해되니? 오케이? 다 나중에 정시랑 킬러에도 다 연결된단 말이야. 이해되냐? 그럼 그때 나랑 그런 거 멋진 문제 풀면서 막, 와, 씨, 저렇게 푸는구나. 이런 것도 좀 느껴보려면 잘 좀 따라오라고. 이해돼? 어려운 문제 언제까지 피해 다닐래? 피한다고 언제까지 피해, 그게 피해질 수 있을 거 아니야? 평생 삼 등급이야. 평생 삼 등급.
얘들아 이해되냐? 오케이? 네, 간다. 자, 칠백팔십 번. 일, 이 등급이 맞기가 쉬운 줄 아나. 자, 칠백팔십 번. 자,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기역번 봅니다. 사인 제곱 일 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인 제곱 구십 도까지 전부 다 다 더하라고 되어 있어요. 맞아요? 오케이? 이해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개념은 뭐냐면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콤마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변환이 일어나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잠시 머릿속에서 우리가 쌤한테 배웠던 그 단위원이 생각이 나셔야 되고, 자꾸 연습하기 위해서 나가 안 그릴 거야. 니들 어차피 다 그려놨거든 지금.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봐. 나 익숙해질 때까지 이번 주 내내. 이해되니? 오케이? 잘 봐라. 그럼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쌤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닮아가면 돼. 그럼 일 등급이 돼. 이분의 파이니까 구십 도잖아. 그럼 여기서 세타만큼 꺾였어. 이해되냐? 오케이? 그럼 여기 조그마한 삼각형 하나 생길 거 아니야. 되냐 안 되니? 그때의 짧은 변과 긴 변이 X좌표, Y좌표가 된단 말이야. 이해되냐? 근데 그 녀석은 전혀 이동시키지 않았었을 때 이 조그마한 삼각형의 Y좌표랑 X좌표란 말이야. 이해됐어요? 아, 그러니 너는 지금 현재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하는 것은 뭐다?
코사인
코사인 세타다 라는 것이 딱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지금 설명한 거 이게 다. 납득이 되니? 응. 코사인 세타. 이게 얼마 만에? 영 점 오 초 안에 돼야 돼. 어, 쌤 그게 진짜 돼요? 라고 하는데 돼. 다 돼. 다 돼. 이반 애들은 일단 다 될 거라고 난 믿어 일단은. 이해되냐? 사, 오 등급 애들짜리도 다 되는데 니들이 왜 안 돼? 뭔 말인지 이해되냐 안 되냐? 오케이? 그래서 코사인 세타 콤마 얘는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납득됐어? 이해되나? 오케이? 응. 그래서 아, 얘네가 이렇게 바뀐다 라고 보시면 돼. 그럼 기역번을 봐라. 그럼 사인 제곱 일 도라고 나와 있거든. 사인 제곱 일 도야. 문제는 제곱이야, 제곱. 사인 제곱 일 도인데 맨 마지막에 봐보면 사인 제곱 팔십구 도가 있어요. 사인 제곱 구십 도 앞부분 본 거야. 자, 사인 제곱 팔십구 도는 이분의 파이가 육십 분법으로 바꾸면 구십 도잖아. 이해되니? 그러면 사인 제곱 팔십구 도라고 하는 것은 뭐하고 똑같아요? 코사인 제곱 일 도랑 똑같구나라는 게 보여야 되는 거야. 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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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팔십구 도야. 야, 팔십구 도가 몇 도에서 몇 도를 뺀 거니?
구십 도에서 일 도요.
구십 도에서 일 도를 뺀 거잖아. 납득돼? 아니, 그럼 여기서 세타가 지금 현재 일 도인 거 얘기한 거잖아. 이해되니? 그러면 얘는 뭘로 바뀌냐고?
코사인.
코사인 제곱 일 도로 바뀐다고.
아, 뭔 말인지 이해가 돼? Yes? 어. 아, 그래서 얘가 코사인 제곱 일 도가 됐었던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내가 수많은 사인 제곱 값들 중에 얘를 콕 찍어서 계산을 했었던 거는 앞부분에 나와 있는 얘가 누구랑 누구랑 사인 제곱 일 도랑 합쳐지게 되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몇이야? 일이었단 말이야. 이해가 되니? 이거 다 은근히 구하 삼각비하고도 연관 깊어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합치면 몇이다?
일이요.
일이다. 납득 돼요? 안 돼요? 어, 되죠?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제곱해서 더해줬을 때 걔네가 일이 되려면 각도가 똑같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어. 이해되냐? 각도가 똑같으니까 제곱해서 제곱해서 더해주면 얘는 뭐가 돼? 일이 되잖아.
일이요.
납득 완료? 오케이? 그래서 결국에 계산하면 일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야. 이해가 되니? 아, 그러니 결국 기역에 나와 있는 식에서 사인 제곱 일 도랑 사인 제곱 팔십구 도를 더하면 팔십구 도를 더하면 얘는 몇, 몇이 되는 거야?
일이요.
그치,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짝 찍는 거 안 보이냐 지금? 짝 찍는 거 보이지 지금? 이해돼? 오케이? 돼? 오케이? 그럼 얘 일 됐어. 그럼 그 다음 번 어디를 봐야 돼 또? 그 다음 번 어디? 그 다음 번 문제랑 같이 봐봐. 그 다음 번에 누구랑 봐야 돼 또?
이와 팔십팔.
그렇지. 사인 제곱 이 도랑 누구? 사인 제곱 팔십팔 도를 봐야 된다는 얘기야. 각도의 합이 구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납득 완료. 오케이. 예. 아, 그럼 이 새끼 일. 되니? 아, 그럼 이 새끼 계속 짝지어서 계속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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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되니? 오케이? 계속 새끼치고 앉아있잖아. 그럼 계속해서 어디까지 가겠냐라는 거야. 그럼 둘의 합이 구십 도가 되는 가장 근접한, 가장 비슷한 값으로 가는 것은 어디겠어? 사인 제곱 구십을 이로 나누면 몇이야?
사십,
사십오잖아. 사십오 앞뒤가 뭐 누구야?
사십사, 사십육,
사십사, 사십육이잖아. 그래서 사십사 도 더하기 사인 제곱 사십육 도까지가 일이었다는 얘기야. 납득 완료. 뭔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를 갖다 얘네들을 싸그리 다 더해 주게 되면 이 새끼 얼마일까? 얼마일까? 얼마일까 얘들아?
사십사요.
그렇지. 하나 둘 해서 사십사 도까지 있으니까 사십사였던 거야. 근데 이게 정답이 아니지, 그지? 사인 제곱 사십오 도를 아직 계산을 안 했고 중간에 얘네가 외톨이잖아. 짝을 못 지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맨 마지막에 사인 제곱 구십 도도 아직 더하지 못했어. 이건 계산해야 되는 거야. 그럼 사인 사십오 도가 몇이니 얘들아? 루트 이분의 일이지. 그래서 걔를 제곱하면 몇이야? 이분의 일. 그렇지. 자, 사인 구십 도는 몇이야?
일이요.
일. 그래서 걔를 제곱하면 일.
일이요.
딱딱딱 다 더하면 되는 거야. 어. 엄마 이해돼요? 그럼 몇이요? 이분의 구십일이 되는 거지. 됐니? 그럼 기역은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네. 이런 식으로 각변환을 해서 얘네들 문제를 좀 풀어줘야 되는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래서 오늘 숙제가 적어. 대신에 집에 가서 각변환 연습해오라는 거야. 허송세월 보이지 말고. 허송세월 보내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숙제 나갑니다. 자, 줌 듣는 학생들도 잘 들으세요. 야, 오늘 뒤지게 중요한 거 많이 했다, 진짜. 나랑 다음 시간에 대화가 됐으면 좋겠어. 자, 페이지. 유형 해결의 법칙은, 유형 해결의 법칙은, 어, 저기 뭐야, 백십사 쪽. 들려요? 백십사 쪽 하나. 하나. 니들 근데 집, 집에 가서 연습 많이 해야 돼, 니들. 뻑뻑 할 거야. 홀수 짝수 하지 말고, 웬만하면 좀 단위원으로 하고. 그리고 페이지 백팔 쪽. 페이지 백팔 쪽. 야, 과제물 표에다가 써야지, 얘들아. 페이지 백십사 쪽, 페이지 백팔 쪽. 백팔 쪽에 육 번 있어요, 육 번. 그거 두 개를 갖다가 숙제로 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잘 이해가 안 되면 영상을 많이 많이 보세요. 많이 많이 보세요. 아시겠죠? 오늘 뿌리를 배운 거예요. 오케이? 이과 수학의 뿌리를 배운 거야. 어. 수고들 많았어.